달토끼의 자리끼. 나의 내면과 내가 손을 잡는 것이 화해입니다. 어린 시절에 대한 상처가 많은 한 남자가 저에게 물었어요. 원장님, 제가 이 문제를 해결해야만 그 다음 단계로 나아갈 수 있지 않을까요? 어떻게 하면 이 상처를 치료할 수 있을까요? 저는 솔직하게 말했습니다. 그 상처는 치료가 안 됩니다. 당신이 원하는 식의 해결은 어려울 겁니다. 정말 그렇습니다. 표현할 수도 없이 깊은 그 상처는 어떤 수를 쓴들 없었던 일처럼 될 수는 없습니다. 아무 일도 없었던 것처럼 치료가 되기란 불가능합니다. 그 일은 이미 벌어진 일입니다. 부모는 아이가 세상을 보는 창입니다. 그 창에 거미줄이 쳐져 있고 심한 얼룩이 묻어 있어요. 창을 열고 닫을 때마다 소름 끼치는 끼익 소리도 납니다. 어쩌다 열린 창 사이로는 살을 에는 듯한 칼바람이 들어옵니다. 나는 최소 이십 년을 그런 창으로 세상을 보았어요. 그러다 보니 결국 내가 다른 사람을 바라보는 사회성, 내가 세상을 바라보는 가치관, 내가 나를 바라보는 자존감, 이런 것들에 다 문제가 생기고 말았습니다. 내가 그런 창을 갖게 된 것은 내 탓은 아니에요. 자식은 부모를 선택할 수 없습니다. 그저 운이 나빴을 뿐입니다. 그저라는 말을 붙이기에는 너무 잔인한 운이지요. 하지만 내가 그런 취급을 받을 만한 사람이라는 것은 아닙니다. 그건 전적으로 부모 잘못이에요. 나보다 더 훌륭한 사람이 그들의 자식으로 태어났어도 그들은 아마 똑같이 대했을 겁니다. 그런 말씀을 드리는 이유는 그런 부모를 원망하라는 것이 아니에요. 더 이상 그 창에 매여 있지 말라는 겁니다. 그 창으로 계속 세상을 바라보면 나는 계속 아플 수밖에 없습니다. 언제나 상처에서 피가 나고 스치기만 해도 무척 쓰라립니다. 나는 상처 안에서 머물러 살고 있으니까요.
이제 새로운 창이 생겨야 합니다. 그래서 세상을 바라보는 새로운 기준과 사고, 새로운 감정들이 생겨야 해요. 이전의 창에 계속 매달려 너무 아파, 바람아 불지 마라고 사정하지 마세요. 그 창과 내가 떨어져서 새 창을 만들어야 합니다. 물론 정말 쉽지 않은 일이에요. 최소 이십 년 동안 그 창으로 살았으니까요. 그 오랜 시간을 무시할 수 없습니다. 하지만 새 창을 만드는 데는 그만큼 오래 걸리지 않을 거예요. 지나간 시간을 아까워하지 마세요. 앞으로 이십 년, 사십 년을 계속해서 지금처럼 아파하면서 살 수는 없지 않을까요? 새 창을 만들기 위해 가장 먼저 해야 할 일은 이 상처가 회복되어 내가 뭔가 할 수 있다는 생각에 매몰되지 않는 겁니다. 부모와의 문제가 완전히 해결이 되어야만 내가 다시 새롭게 태어날 수 있다는 생각 안 하는 것이 좋아요. 상처 회복이 선행되어야 한다고 생각하면 평생 상처에서 허우적거릴 수 있습니다. 그 일은 이미 벌어진 일입니다. 어떻게 해도 없었던 일이 되지 않아요. 그 일로 인해서 지금 현재 나의 상황이 나쁠 수 있습니다. 하지만 내가 성인이 되었으면 그 관계는 끝났다고 생각하세요. 내가 성인이 된 이상 그 관계는 심정적으로 끝난 겁니다. 여전히 부모와 같이 살고 있어도 그들이 계속 나에게 영향을 주고 있더라도 성인이 되었다면 내가 속절없이 겪을 수밖에 없는 단계는 끝난 겁니다. 이제는 그 단계를 마무리하세요. 어떻게 마무리할까요? 우선은 마음으로 이제 그 관계는 마무리되었다라고 되뇌이세요. 그리고 그들이 내게 계속 똑같은 영향을 주어도 내가 조금이라도 다른 각도로 반응하는 방법이 무엇일까에 대해 궁리하세요. 화해는 내가 나와 하는 겁니다. 부모는 죽을 때까지 나에게 사과하지 않을 수 있어요. 우리는 죽을 때까지 부모를 용서하지 못할지도 모릅니다.
그 마음 그냥 그대로 두세요. 누구도 나 아닌 남을 어쩌지 못해요. 부모도 내가 아닌 이상 남입니다. 결국 내가 화해해야 하는 것은 나예요. 속절없이 당했던 나와 화해하고 이 사람들이 나를 망치면 어떻게 하지? 했던 나와도 화해해야 해요. 자신을 형편없이 생각했던 나와 화해하고 자신을 비난했던 나와 화해하고 자신이 나쁜 면에 진저리쳤던 나와 화해하세요. 나 자신을 세상에 가장 초라하고 작은 존재라고 여겼던, 그래서 나를 어떤 것도 가질 수 없다고 아무것도 할 수 없다고 느꼈던 나와 화해하세요. 그리고 이제는 힘도 있고 작지도 않은데 여전히 하염없이 내리는 비를 맞으며 웅크리고 앉아있는 작은 아이에게 다른 누구도 아닌 내가 손을 내밀어야 합니다. 이제는 그만 일어나 새로운 창 앞에 서라고 말해주세요. 나의 내면과 내가 손을 잡는 것이 나와 화해하는 시작입니다. 네, 잘 읽어보았습니다. 오래전에 티비 드라마에서 인상적인 부분이 있어서 기억이 나는데요. 한 여성은 삼십 년 전 목도리 절도 사건의 누명으로 학교에서 퇴학 처분을 받습니다. 오해였음에도 선생님께서는 믿어주지 않고 믿으려 하시지 않았으며 그 여성을 아주 냉정하게 대했습니다. 삼십 년이 지난 지금 그 서럽고 억울하고 가여운 여학생의 마음으로 아직도 상처를 안고 살아가고 있습니다. 하지만 그 여성은 용기를 내어서 어려운 싸움을 한 결과 퇴학 처분이 무효가 되었고 그 시절 가장 힘들게 한 선생님까지도 용서하는 드라마였습니다. 해결하는 과정에서 이해하고 상처받은 내면을 보듬으며 본인을 다시 찾아가는 한 여성의 삶이 잘 그려진 드라마였습니다.
우리는 항상 누구를 만나야지 내가 위로를 받을까? 내가 무엇을 통해서 그 문제를 해결하지? 라고만 생각했지, 나와 화해를 하고 내 내면을 진지하게 통찰해보는 그런 시간은 미처 알지 못했던 것 같습니다. 이제는 나의 내면과 내가 손을 잡아 화해해보려 합니다. 그럼 다음 이 시간에 또 만나요.